사용하는 것은 이렇습니다. 사용하는 것은 이렇습니다. 자, 근데 easier and effective니까 to 이해하는 것은 쉽고 효과적이래요. 그럼 이 문장은 앞문장이 P였으니까 이 문장이 P에 대한 로직 뭐야? S 문장이죠. 문장 자체는 S 문장이고 개념은 A, B로 읽어주는 게 좋아. 무슨 얘기냐? To use 뒤에 있는 개념이 바로 B 개념이죠. 지금 현재 내가 이해한 내가 이해한 B 개념 뭔데? 바로 간접적으로 조금 멀리 떨어져서 만들으라고 라고 이해가 되어 있으면 이 뒤에 얘기가 이해가 되죠. 즉 네가 네 인생의 상황을 쓰는 건데 그렇지만 이거를 네가 아닌 다른 주인공에게 써. 너무 직접적으로 네 이름 쓰지 말고 좀 다르게 써. 아, 이 말이 간접적으로 조금 멀리 쓰란 얘기구나 라고 이해가 되고요. 되면 좋고 안 돼도 괜찮고 넘어가면 돼. 그지? 아까 여기 but만 잡아도 답은 되니까. 그지? 이거 뭔 얘기인지 아시죠? 뭐 제가 이해한 것은 그러니까 에이케이는 약간 이런 거죠. 내 본명이 이제 서연이야, 서연. 너무 여성적이라 가명 쓴 거죠. 예명 쓴 거죠. 그지? 네, 서연 하면 눌렀는데 어? 왜 남자가 있잖아. 그럼 이상하잖아. 그지? 션티 쓴 거야. 그래서 아니 내가 서연이니까 내 소설 주인공 이름도 서연 해가지고 너무 직접적으로 내 경험을 쓰면 그건 좀 그렇잖아. 그지? 그러지 말고 뭐 네가 서현이라고 하면 네 소설의 주인공은 좀 다른 사람으로 뭐 예를 들어 현서라든지 바꿔서 좀 써라. 그런 얘기죠. 그지? 이런 거 이제 소설을 좀 써봐야 좀 아시는 거지. 그지? 써봤니? 수필이나? 약간 좀 써봐. 알았지? 그러니까 쌤도 뭐 기본적으로 이제 약간 T랑 F가 반반이라 그런지 어쨌든 어 조금 감성 소년이었어? 감성 소년이었어요? 어 그래서 대학 때 이제 조금 약간 자전적 수필이라고 하잖아? 수필 소설? 아무튼 수필이라고 할게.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두 군데에 제출했습니다. 어, 첫 번째가 이제 그 만년필 유명한 브랜드 있죠. 뭐야? 어, 아네. 파커. 파커야, 파카야? 모르겠어. 파커라 할게. 여기서 지금도 한지 모르겠지만 매년 이제 수필 소설 공모전을 좀 해요. 문학 공모전. 그지? 만년필이니까. 이게 좀 예, 전국 단위죠. 두 번째가 이제 그냥 학교에서. 어, 제가 어디 나왔지 혹시? 외대 나왔어요. 네. 외대를 만나면 세계가 보인다. 보이나? <laughs> 자, 아니, <laughs> 어, 이게 두 개 냈어요. 정말 초짜, 초짜 수필이죠. 그지? 해가지고 여기 둘 다 했습니다. 결과는? 결과는 어디 일 등? 아유, 그러면 제가 지금 강사 안 하고 <laughs> 이거 쓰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. 네. 역시 그냥 제가 어디 배운 적도 없고, 뭐 글 쓰는 거 배운 적도 없어. 그냥 혼자 쓴 거야. 대학 때 그냥. 어, 여긴 떨어지고, 여기 당선 돼서 이제 교지에 실렸습니다. 그 교지가 있어요. 그 발간하는 거. 그래서 한 오십만 원 받았나? 음, 당선. 네. 그래서 저의 라세계 썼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. 네. 대학생이라 돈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거 한 거랑 과외 한 거랑 해가지고 제일 싼 거 막 그런 거 있죠. 대학교랑 제휴해가지고 강남의 어떤 그 안과랑 제휴해서 되게 싸게 하는 그런 라섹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라섹했는데 지금 눈이 어, 왼쪽이 영 점 이이고 오른쪽이 영 점 팔이야.
라섹은 최대한 늦게 해. 알았지? 그래서 사실 지금 저기 뒤쪽에 친구들이 얼굴이 잘 안 보여요. 근데 안경을 잘 안 써요. 별로 보고 싶지도 않아. 그지? <laughs> 그래서 앞에만 보이는 건데, 왜니? 뭐 그런 얘기야. 오케이. 그래서 이렇게 잘 썼습니다. 그지? 어. 저도 제 어, 수험생의 얘기를 좀 썼어요. 체대 입시를 좀 했기 때문에 체대 입시 한 거랑 이제 해가지고 해가지고 써가지고 받은 건데, 그죠? 제목이 이제 두 남자의 손, 뭐 이거야. 왜 웃는 거지? 왜 웃어? 왜 웃지? 어, 이거 나랑 아빠인데? 나랑 아빠야. 지금 탈룰라 하는 거야? 아니지? 나랑 아빠야. 어, 내 체대 입시하는 손과 턱걸이 하느라 다 까진 손과 아버지의 손을 이제 같이 크, 예쁘게 유추해. 네가 좀 아니? 글 쓰는 걸? <laughs> 네, 그런 거야. 아니? 그런 거야. 돌아와서 돌아와서. 자, 뭐 그런 적 있었어요. 그지? 뭐 나중에 모르죠. 제가 또 은퇴하면은 제주도에서 카페에서 글 쓰고 있을게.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어, 인스타 달러 그럼 봐야겠지. 그지?